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일 구월의 첫 번째 일요일 부산 교차 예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금요일은 초반부는 좀 잔잔하게 흘러가나 싶더니 역시 중후반부 배당이 속출하는 그런 분위기로 흘러갔습니다. 저도 뭐 전반부 뭐 일 경주 뭐 육 번 삼 번 한 방을 맞췄습니다만 어, 후반부 승부처 육 경주 팔 경주를 여권에, 여권에 드리지 못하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저가 어제 생각할 때 페이는 육 경주예요. 제가 어제 여덟 개 경주 중에 제일 재밌다라고 봤던 말이 상승보입니다. 십 번 상승보이는 무조건 온다라고 봐서 이거에 승부를 걸었는데 비스틀리가 일 번이라서 선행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결과는 늦발을 했고 육 번이 선행 나서면서 그냥 육 번, 십 번으로 그냥 땡땡 굳었어요. 저는 뭐 금화 인피니티 같은 마필들 안 봤습니다. 닥터 파로 이런 거 다 안 봤어요. 오죽하면 케이에프 원까지 봤어요. 육이 선행 나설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저의 패착이죠. 마지막 경주도 뭐 기대대로 일 번 게이트 카트로맥스가 선행을 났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너졌어요. 말이 안 됐겠죠. 근데 또 <laughs> 기승기수들이 신인 기수다 보니까 제 입장에선 좀 약간 원망스러운 부분도 있어요. 아, 정말 뭐 지금 뭐 페로비치도 갔고 지금 음, 서수문이 서울 올라갔고 유현명이도 없다 보니까 또 기수에 대한 변수가 또 어, 눈에 띕니다. 다실바도 최근에 뭐 좋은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죠. 최시대가 조금 살아난 나는 듯 싶더니 또 결정적인 뭐 랩베르스 같은 말은 또 늦발을 하고, 어제 뭐 제일 잘 탔던 기수 중에 하나는 조인곤입니다. 조인곤이가 좀 살아났다라는 점이 좀 주목되는 점이다. 일요일 날도 조인곤이가 타는 말들을 에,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인곤이가 어제 세 번 들어왔네요. 음.
그러면 일요일 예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편성이 편성으로 따지면 금요일보다 더 까다롭습니다. 중심을 잡을 만한 말이 별로 없어요. 축으로 팔리는 말도 삐딱하게 보면 충분히 빠질 수 있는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 경주부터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일 경주 지금 뭐 거의 양강으로 팔립니다. 일 번마 투투 플라잉, 여기 칠 번마 라운더 탱고입니다. 라운더 탱고는 추입 마필입니다. 주행심사, 연습주행 모두 초반이 뭐 아주 빠른 느낌은 없어요. 뒤에서 경주 전개 있는데 이 말의 장점은 추입마죠. 아니, 추입력이죠. 비가 와서 그 부분이 변수입니다. 비가 와서 뭐 앞에서 끝나버리면 추입마는 또 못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이 변수인데, 그러면 일 번을 믿을 수 있느냐? 모르겠습니다. 초반 선두력은 있는데 뒷심 자체가 형편없어요. 뭐 일 번 선행 나서가지고 혹 뭐 버틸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만, 이 말은 첫 번째 주행심사는 불합격입니다. 두 번째 주행심사도 일 분 공오 초 삼 정도 끊었어요. 데뷔전 때 십삼 초 육이라는 초반 스타트 때문에 착시 효과를 낼 수 있는 마필. 뭐 어제 빌드업이란 마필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만, 아무리 추임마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여덟 마리 편성이에요. 일 초가 육 마신 잡습니다. 일 초를 육 마신 정도 어, 보는데, 얘가 초반이 느리더라, 느리다 하더라도 십사 초 삼입니다. 일 초면 육 마신인데, 그럼 직선에서 육 마신 차를 얘가 극복이 가능하냐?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고, 에, 칠천만 원짜리의 나름대로 좀 비싼 마필, 그리고 음, 훈련 때는 에, 금요일날 입상했던 감동에너지보다도 걸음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뭐 최시대가 뭐 잘 타주길 바라고 너무 뒤로 안 밀리기만 바랍니다. 직선에서의 어떤 탄력이 좋았기 때문에 얘는 무빙 능력이 아예 없다라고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라운더 탱크 강추이다. 문제는 후착인데 일 번, 이 번, 삼 번 앞에 나가는 마필은 어, 다 이 퍼센트가 부-, 부족합니다. 이 세 마리 모두 다 기대고 힘이 없어요. 힘이 좀 딸리는 말이라서 그나마 변수가 있다면 오 번입니다. <laughs> 얘도 심하게 기대죠. 근데 제가 주목하는 점은 출발이 좋았습니다. 주행심사 때 출발이 좋았는데 말이 뒤로 밀렸어요. 겁먹은 것 같아요. 음, 겁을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예, 뒤로 밀렸는데 직선에서 기대지만 않았다면 이거보다는 좀 더 나은 기록을 보일 수 있었다라고 판단돼서 일 경주는 저는 칠은 축이고 복병은 오 번 보고 있습니다. 이 경주입니다. 이거는 승부처 경주예요. 이건 터질만한 경주입니다. 마이티 스톰이 뭐 거의 강축처럼 잡혀있는데 제 입장에서 thank you입니다. 마이티 스톰. 최근 세 번의 경주 착순권 뭐 가능성 정도는 계속 보였습니다. 그래서 인기마로 팔리는데 뭐 기록도 별로 어, 대단한 기록은 없고 직전 경주력도 나름대로 열심히 몰아가지고 물론 랩베르사를 제외하고는 금마우노, 우승여걸, 에, 마이티 스톰이 우르르 뭉쳐 들어왔습니다만 우승여걸이 금요일날 아마 착순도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랩베르사도 결국은 늦발을 했습니다만 금요일날 졸전을 펼쳤기 때문에 이 경주 편성에 의문 부호가 붙고 또 전전 경주의 스마일 리렐리를 일마신차 이내고 구마우노를 이겼기 때문에 이 편성 때문에 팔리는 것도 이해는 됩니다만 초반이 빠른 것도 아니고 직선에서 그냥 버티는 정도였던 말이 인기 일 위라면 이거는 터질만한 편성이죠. 그래서 저는 뭐, 뭐 사실 이 상대들이 약하기 때문에 얘한테 지금 인기가 몰아주고 있습니다만 칠 번도 대단할 건 없고 전개가 뭐 안 나오거나 기본적인 능력 자체가 그렇게 좋은 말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저는 불안한 인기마로 어, 대안이 되는 말이 한 마리 있습니다. 복병만 놓고, 복병은 사실 많아요. 어, 불의 여신부터 해가지고 가능성 있는 말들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티 스톰을 중심으로 불의 여신, 나이스데이, 그리고 조금, 조금씩 조금씩 다 지금 인기도가 분산되는데 복병 놓고 고배당까지 노리겠습니다.
삼경주입니다. 이거는 인기마 편성인데요. 스마일 리 레리라는 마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끌어주고 있습니다만 저는 스파이스 액톤이 더 센 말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데뷔전 때 인기도에 밀려있을 때 제가 노크 승부를 했죠. 이 말은 신마 분석 때도 초반은 그렇게 빠른 것 같지 않은데 이 말은 직선 끈기가 좋아서 아마 입상권 직선주로 해서요. 뭐 선입이라던가 입상권 안에 어떤 포지션 되면 웬만하면 다른 말한테 안 깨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고, 역시 직선에서 끈기가 좋아서 입상을 끌어냈습니다. 그런 거 감안하면 훈련도 여전히 좋습니다. 그래서 스파이스 액톤 초반이 느리지도 않아요. 사실 지금 앞에 나갈 수 있는 마필이 십삼 초 구 정도 끊어줄 수 있는 스마일 리 레리하고 안쪽에 있는 스피드 마스터가 십삼 초 구 정도인데 나머지 말들은 다 느린 말들이죠. 느린 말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인기마 세 마리가 앞에서 경주 전개할 텐데 직선 끈기 싸움에서 저는 밀릴 것 같지 않습니다. 구 번이. 그래서 구 번을 뭐 축으로 추천드리겠고, 터트릴 말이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현재까지는. 음, 사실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말이 튀어 들어와도 할 말은 없습니다만 일단은 뭐 구 번은 뭐 축이고, 뭐 스마일 리 랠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의 추입력도 있기 때문에 뭐 구 번 팔 번으로 끝나도 어, 할 말이 없을 경주로 일단 축은 구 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경주입니다. 이것도 여차하면 배당이 나오죠. 십이 번이기 때문에 이, 이 레이더란 마필이 십이 번이기 때문에 또 말이 좀 기대는 압벽이 있어가지고 이거 뭐 잘못하면 꽝이 나는데 어차피 안쪽 말보다는 센 말은 맞아요. 레이더가. 뭐 이것 따지고 저, 저것 따지고 그러면 예상 배팅 안 되는 거죠. 대안이 되는 말이 있다면 놓고 할 텐데 퀸스타 추신마 빠르진 않습니다. 뭐 안쪽이 뭐 유리할 수 있는데 음, 최근에 뭐 착순 정도. 마이송 어, 선행으로 앞에서 경주 전개할 가능성이 있고 뭐 앞에서 버틸 가능성이 있는데 약한 편성에서나 그냥 편한 전개에서 온 정도라서. 그리고 딕시밴드 역시 이 말도 제가 직전에 놓고 승부해서 맞췄는데 직전은 빠른 말이 없었어요. 앞에 붙였던 게 아주 주요했고, 거기다 기승기수 서승, 서승훈이 어떤 기승술로 끌고 왔다 봐도 무방합니다. 데뷔전 때는 경주도 빨랐고 전혀 못 따라가가지고 능력이 안 나왔던 말이에요. 이런 주행심사 때 걸음을 보면 분명히 끈기가 있는 마필인데 직전은 빠르지도 않았고 구 번인데도 불구하고 경주 흐름이 느려서 앞에 수월하게 붙이니까 이제 이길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번에는 승급전이고 직전보다는 편성 세졌습니다. 기승기수도 최시대요. 초반에 뭐 제대로 못 붙이고 그러면 뭐 얘도 뭐 충분히 꽝 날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게이트가 십이 번 뭐 삐딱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레이더는 여기서 제이에스엠알 맞고 입상이 가장 유력한 말로 보고 있습니다. 이 십이 번의 축인데 일, 이, 삼 번이 다 고만고만 해가지고 이건 복병이 올 수 있는 그런 경주예요. 뭐 사 번이라던가 오 번 같은 마필 충분히 가능하고, 복귀로 보면은 뭐 퍼스트 파크 같은 경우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어 직전에 금화 인피니티입니다. 제가 어제 금요일날 얘는 어 못 따라갈 거다, 인기마 중에 제일 약하게 본다 라고 말씀드렸고 저는 아예 안 봤는데 어쨌거나 반맛이네요. 정동철이기 때문에 전혀 인기가 없습니다만 퍼스트파크의 뭐 입상 가능성도 충분하고, 여기 추임마 중에 역시 오메가 거리란 마필이 어쨌거나 금요일날 일 번 게이트의 어떤 이점을 살려서 선행으로 버텼던 희망 펀치 같은 말도 어쨌거나 한번 꺾어봤기 때문에 지금 에, 사전 인기도하고는 좀 다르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죠. 있습니다. 축의 후차 콘전이다 말씀드리면서 오경주 가죠. 이것도 마음 같았으면 승부를 한번 권해드리고 싶은 경주예요. 믿을 말이 없습니다. 최강 포스 추임력은 검증이 끝났는데 불량주로 해서 맨 뒤에 있을 텐데 얘 언제 올라올까? 불안하죠. 여기 히어로맨입니다. 체격적인 조건도 좋고 그냥 외형적인 측면도 말이 아주 힘이 좋게 생겼습니다. 조교도 잘 뛰어요. 그런데 뭐 결정력도 없고 최근에 몇 번 입상을 했는데 굉장히 느린 편성에서 앞에 붙여가지고 입상이 성공했습니다. 이번 경주가 대부분의 말들이 추임마이기 때문에 앞에 붙여볼 수 있는 조건 맞아요. 가능성이 있는데 센 말은 전혀 아니죠. 최근 두 번 앞에 붙이고도 입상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앞에 붙인다고 뭐 된다는 보장 없습니다. 뭐 이때나 뭐 팔마신 정도, 애니카걸 팔마신 정도이고, 음, 그래서 얘가 인기 일 위라면 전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얘를 놓고 가, 가는 건 뜯어 말리고 싶어요. 지우지 못하죠. 편성 역시 약, 약하기 때문에. 근데 얘가 추구막감이 아니고 앞에 나갈 수 있는 마필이 몇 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추입마인데, 에, 화랑스카이가 있고요. 영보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마리 모두 천육백 첫 도전, 두 마리 모두 뒷심 자체는 좋은 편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운티 헌터도 앞에 나가볼 가능성이 조금 있죠. 전체적으로 빠른 말 없습니다. 강한 말 없습니다. 그래서 눈에 딱 들어오는 마필은 일 번마 썬마운틴입니다. 썬마운틴은 추임마죠. 육 세입니다. 육 세예요. 육 세이기 때문에 뭐, 뭐 어느 정도 능력은 다 나왔어요. 이 말은 삼 착 네 번이고 우승 한 번인데 아마 작년에 한번 어부지리로 한번 주워 먹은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이후에 지금, 음, 뭐 보여준 거는 별로 없어요. 끝걸음만 살짝살짝 보여주는 정도? 끝걸음만 살짝 살짝 보여주는 정도인데 어쨌거나 육 세기 때문에 경주 경험은 가장 많습니다. 천육백도 계속 뛰어왔던 그런 마필이고 빠른 말이 없는 일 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안쪽에서 심한 배로 따라갈 수 있는 여건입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뭐 아, 아나운서가 엄청 최은경 좋아하나 봐요. 맨날 뭐 최은경 들어오면은 엄청나게 이제 띄워주던데 추입의 달인이라고. 예, 최은경 기수의 추입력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 일 번마 썬마운틴이기 때문에 훈련도 괜찮습니다. 저는 일 번을 한번, 어, 인기도에서 밀려있기 때문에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 번, 칠 번을 놓고 가기에는 하자가 있는 말들이에요. 육 경주입니다. 음, 두 번째 추천 경주인데 이번 경주의 특징은 선행마 다수, 그리고 인기 일, 이 말들의 부중이 너무 높다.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오십팔, 오십팔입니다. 근데 경주는 엄청나게 빨라요.
하이급 말 중에 가장 빠른다, 가장 빠른 말은 닥터 시저입니다. 하이급 말 중에 가장 빠른 말은 닥터 시저예요. 벌마이스타보다 빠른 것 같아요. 어, 얘가 뭐 이변이 없는 한 선행인데 킹엘리도 굉장히 빠른 마필. 예, 그리고 나머지 말들도 다 선행 마필인데 십이 번은 어떻게 경주 전개해야 될지 모르겠고, 높은 부중 때문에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경주는 빠르죠. 근데 부중이 높아졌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부하가 소위 더 걸릴 수 있다는 거죠. 짱이도 마찬가지. 짱이도 따라가가지고 얼마나 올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닥터 시저는 부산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빠른 마필이기 때문에 뭐 불량주로인데 뭐 선행으로 저는 한 바퀴 그냥 잡아 돌린다라고 보기 때문에 일 번 놓고 승부로 붙겠습니다. 뭐 추입이 올 수도 있고 선입이 올 수도 있는 그런 조건인데, 뭐 주요 인기마 육 번 십 번이 높은 부중으로 부러진다면 뭐 배당이 괜찮겠죠. 일 번 닥터 시저는 공백은 있습니다만 말 상태 괜찮고 여러 조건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 번 놓고 내일 마지막 승부처 경주를 붙겠습니다. 추석 연휴죠. 추석 휴장입니다. 내일 무조건 잘해야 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공부한다고 해가지고 맞추는 건 아니에요, 사실. 예, 어제 같은 경우도 특히 뭐 기수들 뭐 제 마음대로 <laughs> 타주는 게 아니니까요. 또 제가 또 판단 잘못한 것도 있고요. 어쨌거나, 어, 내일 좀 좋은 결과 만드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덧붙여서 저가 구독자가 드디어 천 명을 넘었습니다. 아, 뭐, <laughs> 잘하는 사람은 뭐, 음, 몇 달 만에 천 명 넘는데 저는 좀 거-, 걸렸어요. 거의 일 년 걸렸는데 어쨌거나 뭐 제 방송 꾸준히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어, 좀 더 나은 방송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요일 건승하시고요. 추석 잘 보내시고 저는 구월 셋째 주 경마 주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